안녕하십니까. 김인호입니다. 시장 경제적 관점에서 보는 역대 대통령에 대한 회고로서 오늘은 이명박 대통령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역대 대통령을 이렇게 짧은 시간에 회고하는 것은, 저는 한국 경제의 발전의 역사는 시장 경제로의 성숙의 역사다, 이런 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 경제를 향해서 진전됐을 때는 한국 경제가 발전했고, 그로부터 벗어나거나 퇴보했을 때는 한국 경제가 뒷걸음질 쳤다. 이것을 갖다가 저는 연구를 통해서 입증을 한 바도 있고, 또 경험을 통해서 정리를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극히 제한된 시간에서 한 나라, 이 나라의 대통령의 한 일을 갖다 전부 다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20분에 한다는 건 어림도 없는 얘기지만, 오로지 이 관점에서는 제가 역대 대통령에 대한 회고를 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참으로 좋은 조건, 좋은 환경, 정말 제대로 된 경제정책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기대 속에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취임했죠. 무려 경쟁자와 500만 표 이상, 530만 표라고 하는 사상 최고의 표차로 당선되었기 때문에 그때 그 시대가 요구하는 경제를 다시 살려라 하는 국민적 요구, 또 이 사람이 대기업의 CEO로서 가졌던 그 풍부한 경험, 실전 경험, 또 서울시장을 하면서 누구도 할 수 없다고 생각될 수 있는 청계천 사업 또는 도시 교통 환승 시스템의 완성, 이런 것은 참 엄청나게 큰 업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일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대통령으로서 그에 준하는 큰 경제적 업적을 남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많은 국민의 기대 속에서 대통령으로 당선되었고, 또 실제로 본인 스스로도 스스로 경제 대통령, CEO 대통령으로서 참 경제적 역량을 최대한으로 발휘하려고 이제 했던 거죠. 근데 결론적으로 이분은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렇게 성공한 대통령이라고 생각되어지지 않습니다. 몇 가지 요인이 있는데, 우선 이 이명박 대통령이 경제적 목표로서 설정한 소위 747 정책, 7% 성장, 4만 불 국민소득의 달성, 그리고 세계 7대 강국의 경제적 강국에 들어가겠다 하는 이런 정책을 내세웠는데, 한마디로 너무나 시대에 뒤떨어진 정책 내용, 방향을 제시한 거다. 뭐 박정희 대통령 시대 때나 있을 수 있는 정책, 물론 그 뒤에 뭐 김영삼 대통령이나 김대중 대통령이나 뭐 노무현 대통령이나 다 뭐 경제를 뭐 대개 6, 7%, 7%씩 성장하겠다 하는 비슷한 공약을 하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저는 이명박 대통령은 경제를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식 공약을 내놓지 않을 것이라고 봤는데 그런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그때 제시했어야 될 공약은 그런 개량적으로 해야 되는 정책이 거의 목표가 아니고, 구조적으로 우리 경제를 어떻게 하면 보다 더 경쟁력 있는 구조로 바꾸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구조적으로 개선해야 될 점은 무언가 하는 걸 갖다가 집중적으로 제시할 것이다 라고 나는 기대를 했는데 기대에 어긋나는 것이었죠. 두 번째는 토건 사업에 지나치게 역점을 뒀단 말이죠. 뭐 대운하, 4대강 사업, 뭐 세종시 이전을 포기하는 대신에 거기다가 뭐 과학기술 혹은 교육도시를 만들겠다 하는 이런 계획의 수정 등 엄청난 쟁점이 있는 토건 사업을 제시했는데, 이것이 4대강 사업을 제외하고는 하나도 시행이 되지 못했죠. 이것도 4대강 사업도 조금 더 단계적으로 검증을 해가면서 추진했더라면 뭐 훨씬 더 좋았지 않겠는가 하고 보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근데 이명박 대통령이 사실상 그가 생각했던 그와 같은 정책을 추진하지 못했던 것이 반드시 그의 잘못만은 아니다 하고 생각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요인이 있었는데, 첫째로 국내에 있어서는 노무현 대통령이 경제를 거진 채와 바닥까지 끌고 간 상태에서 정권을 내놓으면서 그렇게 엄청난 표차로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그 당시에 소위 좌편향되어 있던 좌익, 좌파, 운동권, 또 노조 이런 등등의 이 세력들은 전체적으로 참 이명박 정권 하에서 거진 폐족의 위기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거 걱정할 정도로 거진 그 세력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였는데, 이 사람들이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이 정치적 결단을 테스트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것이 소위 광우병 사태를 시작으로 해서, 그래서 정치적으로 과연 이 MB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정치적 역량이 있는 사람인가, 이 사람을 한번 거꾸로 틀어보는 그런 시도를 해보자. 근데 그게 너무나 쉽게 무너져 버렸다 하는 걸 하나 들 수 있겠고, 국제적으로는 글로벌 2007, 8년도부터 시작한 글로벌 금융 위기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그 영향을 받음으로써 본인이 당초에 의도했던 여러 가지 정책을 대폭 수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에 빠져들어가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그 MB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747 정책, 7% 성장, 4만 불 소득, 7대 경제 강국 건설. 이건 한마디로 박정희 대통령식 아니면 김영삼 대통령의 신경제 5개년 계획과 유사한 그러한 목표였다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정책의 초점을 경쟁력을 강화하고 기업 활력을 회복시키겠다 하는데 둔 것 자체까지는 좋았지만, 이때까지 해오던, 특히 그 이전 10년에 걸쳐서 김대중, 노무현 두 대통령이 10년에 걸쳐서 추진해왔던 사회주의적 성격이 강한 정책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국민들에게 새로운 정책을 제시하면서 그 정책의 타당성, 또 그 정책이 지향하는 목표, 그리고 그 정책이 초래할 여러 가지 부수적인 문제와 관련해서 제기될 국민적 여러 가지 저항이라든가 반감이라든가 반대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하는 충분한 검증이 없이 뭐 내가 경제적으로 합리적인 정책을 추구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여기에 동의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너무 안이한 정치적 판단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시에 MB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 그 정치적 역량 혹은 정치적 경력, 경험에 있어서 상당히 일천한 편이죠. 기업에 있어서 그 화려했던 경력에 비해서 정치인으로서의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시기는 극히 짧았고, 또 정치인으로서 제대로 참 정치 현장에서 큰 결단을 내려야 되는 그런 일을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밀어닥친 내외의 이 시련에 대해서 이것을 갖다 정치적으로 이것을 갖다 감당해 나가고 그렇게 해서 참 본인의 정치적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지 못한 상태에서 무너져 버렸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그래서 엠비노믹스라고 흔히 칭하는 이 이명박표 경제정책은 사실 제대로 시행도 해보지 못한 상태에서 좌초되기 시작했고, 특히 서울시장 오세훈 씨가 무상급식 문제를 가지고 서울시 주민투표를 붙여가지고 짐으로써 박원순 씨한테 이 서울시장 자리가 넘어가면서 서울 이 선거에 실패하면 하는 것과 동시에 이 정치적 영향, 정치적 상황은 극히 나쁜 쪽으로 흘러갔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2008년을 전후한 미국발 세계 금융위기, 이것을 통해 가지고 종전에 우리가 참 믿고 신뢰하던 시장경제 혹은 자유시장경제, 자본주의 경제에 대해서 참 그 세계적인 역풍이 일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 또 거기서부터 우리가 받은 영향이 또 도로 환원되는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엠비의 정책은 좌초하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의 성격을 사실은 잘 규명했어야 하죠. 저는 다음 기회에, 적당한 기회에 우리 경제의 위기적 성격이 있었던 것에 대한 좀 정밀한 분석을 해서 한번 이야기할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만은, 글로벌 금융위기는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것 같이 시장경제 혹은 자본주의 위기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오히려 정부의 실패에서 초래된 전형적인 정부의 실패가 초래한 위기였고, 따라서 우리가 시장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사실은 명심시켜주는 그러한 계기로 삼을 수가 있었는데, 이 세계의 석학들이라는 사람들도 그 당시에 그 글로벌 금융위기의 성격을 잘못 규정하고 그렇게 해서 오히려 이 위기 성격이 증폭되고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나와서 세계를 갖다 매우 어려운 상황에 빠뜨리게 됐는데, 우리나라만이라도 이것을 갖다 좀 제대로 분석을 해서 거기서 그 위기의 영향으로부터 오는 위기적 요소를 최소화하면서 당초에 추구하고자 했던 그러한 이 경쟁력 강화, 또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기업 위주의 경제정책, 시장을 중심으로 하는 경제정책을 갖다가 일관성 있게 밀고 나갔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매우 아쉬운 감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성장 위주의 정책을 분배, 복지 위주의 정책으로 너무나 급하게 바꾸면서 과연 이게 이명박 정부의 정책이냐, 엠비노믹스가 이렇게 변질될 수도 있는가 하는 의심을 가져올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식의 변화를 스스로 했다고 하는 점에서 참 아쉬운 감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왜 이명박 대통령이 그렇게 좋은 조건에서 대통령에 취임했는데도 불구하고 결론적으로 실패했느냐. 특히 시장 경제적 관점이라고 하는 제가 보는 이 관점에서 봤을 때 엠비가 별로 기여한 것이 거의 없고 오히려 우리 경제를 시장 경제적 관점이라는 점에서는 후퇴시키는데 더 일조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은 물론 국내외 여건의 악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국내에서의 좌파들이 정말 이명박 대통령이라는 사람을 갖다가 정치적으로 시험해서 침몰시키겠다고 하는 그 전략에 대응할 만한 정치적 역량을 갖추지 못했다고 하는 점과 국제적으로 이 글로벌 금융위기의 성격에 대한 정밀한 규명이 바탕 위에서 우리 정책을 가다듬지 못했다고 하는 그러한 두 가지 이유를 들 수 있겠지만, 그보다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이 경제관, 시장에 대한 신뢰, 그리고 우리가 구조의 개선을 해야 되는데 이 구조의 개선은 결국은 시장 경제적 원리에 충실한 방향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하는 이 구조 개선의 기본 원리, 이런 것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고 물량적 증대, 물량적 확장 이런 쪽 상당히 구시대적인 그러한 성향의 정책을 엠비노믹스의 본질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시작했던 거, 이것이 이러한 실패를 초래한 그런 근본적인 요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매우 아쉬운 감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나라 경제는 그 다음에 물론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지면서입니다만은 이 경제가 전체적으로 좌편향되는 쪽으로 가는 데 있어서 정말 어떤 의미에서는 그 길을 다리를 놓아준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MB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회고의 말씀을 마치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